야, 저런 집에서 왜 사냐? 저렇게 빽빽하게 닭장이야? 야, 조망권 하나도 없어. 해도 안 들어와. 아니, 우리 집은 <laughs> 20년 된 아파트 살면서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우리는 그런 말을 하면 안 되지 않겠느냐. 나는 그 닭장 들어가고 싶어. 햇빛 못 봐서 막 비타민 D 결핍되고 빽빽하게 닭장에 이상하게 들어가고 싶. 안녕하세요 여러분, 일주일 만에 돌아온 프로폴딩러 건강각입니다. 어머 포도야 인사드려. Hi. 제가 일주일 만에 돌아왔다고 해서 어머 너는 빨래를 일주일에 한 번 하니? 라고 물으신다면 뭐 때때로 그럴 때도 있고 아닐 때도 있는데 확실히 겨울이라 덜 빨아요. 덜 빨어. 그것은 인정합니다. 그렇다고 일주일에 빨래를 두 번 하면 영상을 두 개 올릴 것이냐? <laughs> 그것은 또 아니올시다. 뭐 또 새해에는 조금 더 부지런하게 살 수 있는 건강각이 되도록 그렇게 가고 싶어? 얘나 우리 남편이나 제가 말을 조금만 말리 하면은 너무 싫어해요. 저렇게 듣기 싫어하고 도망가고. 제가 이런 두 놈을 데리고 삽니다. 자, 어쨌든 간에 오랜만에 돌아온 빨래 개기 콘텐츠. 오늘 많다. 양이 많아. 자, 여러분, 요즘 로나가 너무 심각해지면서 결혼식을 미루는 분들이 정말 많아지고 계시죠? 자, 오늘도 사연이 비스무리한 게 왔습니다. 언니, 저 코로나로 인해 결혼을 미루고 있는데 코로나가 절 살린 걸까요? 남편 복이 없는 것 같아요. 결혼을 아직 안 한 거 아닌가요? 남편이 있어야 남편 복이 있지. 이건 또 무슨 소린지. 다 좋은데 사귈 때부터 허세가 있었어요. 지금 저나 남자친구나 돈 벌겠다고 서울 올라와서 오피스텔에 살고 있는데 연애할 때 딱 이만한 곳만 있어서 우리 같이 살아도 정말 행복하겠다 그랬더니 이만한 데서 사람이 어떻게 사냐? 애 키우고 살려면 적어도 3, 40평은 돼야지 이런 말을 하거나 차는 안전이 중요하니 볼보 어때? 이러거나 막 뭐 이런 얘기를 하길래 우리 수준의 무슨 외제차야. 차는 안전이 우선이지 사람보다 중요한 게 뭐가 있어? 외제차를 선호하더군요. 안전을 선호하시는 분이군요. 그런 분이시라면 저는 개인적으로 탱크 추천드립니다. 어디 대단하죠? 안전의 1등은 탱크다. 자, 암튼 어지간한 허세도 연애 땐 귀여웠는데 막상 결혼 준비하려니 이렇게 남자친구가 현실주의자가 될 수가 있나요? 신혼집도 대출을 받았는데 대출 받았다고 뭐라고 하는 게 아니라 직업 특성상 제 이름으로 대출을 받았습니다. 근데 누가 보면 남자친구가 다 해온 줄 알겠어요. 친구들 만나서 얘기할 땐 그런 얘긴 쏙 빼고 꼭 지가 집 해온 거 마냥 말하는데 그게 은근 짜증나더라고요. 지금 이런저런 일로 싸우기도 많이 싸우고 시국 때문에 미룬 상태지만 같이 살아서 사실은 빼박이거든요. 둘이 같이 언니 영상도 보고 사실 언니 영상 처음 추천해준 것도 남자친구예요. 암튼 이제 빼박 부부인데 이 허세를 어떻게 고치죠? 오, 깜짝이야. 나 잠깐 깜짝 놀랐어요. 뭐 집, 뭐 대출 이런 거 나오길래 또 혹시 뭐 사기당했나 결혼이 깨졌나 또 요런 결의 사연인 줄 알았더니 그건 아니야. 이 정도면은 굉장히 큐티한 사연이다. 거기다가 제 영상을 여자친구분이 아니라 우리 남자친구분께서 전도를 하셨기 때문에 저는 남자친구를 마냥 나쁜 사람이다 라고 말을 하기에는 약간 곤란하네요. 굳이 제가 뭐 싸고 도는 건 아니지만 아시죠? 제 구독자층에서 남성팀이 정말 그 소수예요. 제가 보호하고 관찰해야 할 그런 굉장한 희박한 그런 존재이기 때문에 굳이 네 남자친구 정말 못했다라고 랜선 단두대에 올려서 두드러 패기에는 약간 문제가 있지 않느냐. 그렇잖아. 이게 허세랑 사기는 완전히 결이 다른 문제예요. 알죠? 근데 지금 남자친구가 그 정도는 아닌 거예요. 솔직히 제 입장에서 이 정도 허세는 그냥 so cute, 귀엽습니다. 사실 남자 여자를 떠나서 허세를 떤다, 그거는 잘 보이고 싶거나 혹은 자존심이 조금 세서 세 보이고 싶거나 뭐 그 정도라고 생각을 하는데, 근데 남자들의 그 정도 허세는 그냥 볼살 같은 존재죠. 볼살. 나이 먹으면 저절로 빠진다. 어렸을 때는 이게 너무 싫잖아. 하지만 나이 들면은 다 빠져요. 이렇게 돼. 나중에 또 너무 이렇게 돼 있으면은 그게 또 짠하고, 아, 우리 오빠가 옛날에는 그래도 허세도 떨고 자존심도 셌었는데 지금은 너무 바람 빠진 풍선 같다. 그런 날이 분명히 올 거예요. 물론 우리 오빠 같은 경우는 아직 한창 때라 볼살이 안 빠졌어요. 아직 신생아예요. 자기는 지금이 리즈라고 했어. 아직 살이 안 빠졌어. 젖살도 안 빠졌어요. 특히나 아까 또 차 얘기가 나왔죠. 볼땡 브랜드 뭔지 알죠? 우리 오빠도 그 차를 참 좋아하는데 남자한테 차라는 거는 조금 더 다른 의미가 있는 것 같아. 내가 차가 안 좋은 걸 타던 아니면 차가 없든 우리가 꼭 차가 겁나 좋은 거여서 다 보배드림 사이트에서 남의 차 어쩌고저쩌고 찌그락빠그락 그게 아니잖아요. 남자한테 차라는 거는 조금 더 다른 의미가 있는 것이다. 우리 오빠 같은 경우도 운전할 때 보면은 내가 옆에서 그렇게 짠할 수가 없어. 이렇게 차 운전하잖아. 옆에 이제 벤츠가 딱 지나가면은 저 벤츠 S 시리즈 저거 제일 돈 없는 새끼들이 타는 거야. 저거 왜 타? 나는 나 같으면 저거 안 타지. 내가 옆에서 이 얘기를 듣고 있는데, 아니 우리 집 차는 그 K5 렌트카거든요. 아니 우리는 그런 차를 타는데 오빠가 <laughs> 저런 얘기를 왜 할까? 우리가 할 말은 아니잖아. 다른 사람이 그 말을 해도 우리는 그 말을 하기에는 약간 문제가 있잖아. 특히나 옆에 이제 일본 차가 지나간다. 일본 차인데 번호판이 3개야. 그 얘기는 뽑은 지 얼마 안 됐다. 요즘 한창 뭐 일본 뭐 불매운동 하는데 저거 최근에 뽑았다. 지혜야, 저 오른쪽 봐봐. 저 일본 차 지나간다. 하, 저 매국노 지나간다. 어? 저 매국노 운전하는 거 봐라. 어? 이러면서 꼭 굳이 옆에서 운전자의 얼굴을 한 번이라도 보고 뭐 해코지를 하거나 그러진 못해요. 그냥 눈팅 한번 싹 하고 지나가요. 조금 더 범위를 넓히자면은 이제 신도시 같은 데 지나가잖아. 그러면 내가 와 오빠 여기 진짜 좋다. 신도시 같은 경우는 도시계획 자체가 달라. 너무 좋잖아. 그러면 또 우리 오빠가 운전하면서 야 저런 집에서 왜 사냐. 저렇게 빽빽하게 닭장이야? 야, 조망권 하나도 없어. 해도 안 들어와. 아니 우리 집은 <laughs> 20년 된 아파트 살면서 다른 사람들은 몰라도 우리는 그런 말을 하면 안 되지 않겠느냐. 나는 그 닭장 들어가고 싶어. 햇빛 못 봐서 막 비타민 D 결핍되고 빽빽하게 닭장에 이상하게 들어가고 싶네. 근데 이 정도는 애교 아닐까요? 이 정도는 허세도 아니지. 그냥 내가 못 가진 것에 대한 염원, 소망. 사람이 그 정도는 얘기할 수 있잖아. 그잖아요. 뭐 결혼 전이었잖아. 그때 둘이서 아유 뭐 차는 볼보 정도는 돼야지 안전을 위해서 이런 말 할 수 있고, 아유 나중에 애 낳으려면 3, 40평대에서는 살아야지. 우리 누구나의 소망이잖아. 우리 누구나 누구나 꿈꿀 수 있는 건 자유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꼭 허세다라고 그렇게 걱정할 필요도 없어. 솔직히 자기야도 별로 걱정 안 하지. 그냥 귀엽잖아 아직은. 비록 시국이 이래서 결혼식은 아직 올리진 못했지만은 사실 혼이라면 그 정도는 애교로 귀염둥이다 라고 생각하고 넘어갈 수 있죠. 다만 이제 거슬리는 것이 무엇이냐. 친구들을 만났는데 이놈의 새끼가 내가 해온 것에 대해서는 쏙 빼오고 마치 지가 다 해온 것 마냥 말하는 게 살짝 거슬리고 꼴보기 싫고 그 정도인 거잖아요. 근데 그거는 짚고 넘어갈 필요가 있다. 이 영상을 통해서 또 둘이 같이 보고 있죠. 그거는 자네가 잘못했네. 친구들을 만났을 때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정정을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부분들이 여자들이 죽을 때까지 가슴에 안고 사는 부분 중에 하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친구들 사이에서 이 영상을 카톡방에 뿌리세요. 그 부분은 정정을 한다. 나머지는 이제 사랑으로 품어주십시오. 남자가 너무 허세 빠지잖아요. 너무 쭈글쭈글해져. 뭐 친구들 앞에서 가오 한번 살리고 싶었나 본. 잠깐만, 가오는 일본 말이죠. 아까 매국노까지 얘기가 나오는데 가오 말고 친구들 앞에서 그런 모양을 뽐내고 싶었나 본데 나중에 시간 지나면 다 들켜. 나중에 더 읍섭해요. 그러니까 그 부분은 꼭 정정을 하시고, 또 아니면 뭐 넘어가 줄 수 있으면 넘어가요. 왜냐, 결혼하고 나면은 특히나 남자분들은 하고 싶은 것을 많이 포기하고 살게 됩니다. 또 그래야 가정이 화목해. 나는 그렇게 생각해요. 져주는 게 이기는 것이다. 근데 그 지는 사람이 기왕이면 남성팀이면 나는 더 좋겠네 라고 개인적인 생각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귀엽게 애교로서 봐주시고, 벌써 뭐 이런 것 때문에 막 벌써 싸우고 그러지 마. 살다 보면은 정말 싸울 일이 많이 생기기 때문에 요 정도 잔잔바리로는 벌써 싸우고 얼굴 붉히고 이것 때문에 파혼할 거 아니잖아. 요런 말 같지도 않은 것 때문에 파혼하지 마세요. 더 큰 문제가 살면서 우리를 기다리고 있어요, 친구. 그렇기 때문에 요 정도 잔잔바리로는 아무것도 아니다. 지금 <laughs> 빨래가 안 맞아요. 또 로스가 발생을 했는데 제가 봤을 때 두 분은 너무 잘 맞아. 찐사랑이에요. 그러니까 이해해 줄 부분은 이해하고 서로 부둥켜 안고 살면서 행복한 결혼 생활 되시고 또 이 시국 지나서 결혼식도 예쁘게 올리시길 바랍니다. 자, 그러므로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빨래 갠 거 보여드려야 되겠죠? 자, 빨래를 이렇게 다 갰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영상은
쭌쭌쭌쭌쭌쭌 가는 길에 구독 눌러줘. 쭌쭌쭌쭌 가는 길에 구독 눌러줘.